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야산 입구 취나물, 참취나물이 엄청 많은 이곳에 왔습니다. 요 참취 뿌리까지 채취하여 지금 이 가을에 옮겨 심으면 내년 봄에 취나물을 바로 따서 먹을 수 있는 종근입니다. 이 종근 이 가을에 심어서 잘 관리하면 내년 봄에 취나물 정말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는 것이지요. 취나물은 먹을 수 있을 만큼 자라는 데는 엄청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1년, 2년, 3년이 지나야지 거의가 먹을 수 있는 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1, 2년째는 한 입, 두 입 나오고 그 잎을 따먹으면 얘네들이 잘 자라지 않더라고요. 취나물 중에 최고, 최고, 진짜 치라고 하는 참취입니다. 잎이 이렇게 넓적넓적. 퇴비를 많이 주면 더 잘 자라는 것이지요. 오늘은 이렇게 취나물 종근을 채취하여 옮겨 심어 보려고요. 취나물, 묵나물로도 최고, 최고. 정말 시골에서 예전에는 취나물만 먹었던 것 같아요. 다른 그 어떤 나물보다 취나물을 많이 먹고 또한 취나물을 많이 나물로 인정하는 그런 나물이지요. 취나물은 생으로 바로 먹어도 좋지만서도 말렸다가 묵나물로도 최고, 최고지요. 오늘은 그동안 말려두었던 취나물을 한번 요리해서 먹어볼까요? 이 취나물 말렸다가 차로 마셔도 아주 건강에 좋은 것이지요. 우리 몸속에 염증을 없애주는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우리 몸의 염증을 없애는 데는 이렇게 거칠게 자란 자연에서 자란 것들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취나물은 옮겨 심어둬도 특별하게 농약 같은 걸 줄 필요가 없이 잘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 가을에 꽃이 피면 또 얼마나 예쁘게요. 아, 여기 꽃이 조금 남아있네요. 꽃 너무 예뻐요. 근데 씨앗으로 심었을 때 발화는 잘 되지만서도 이게 자라는데 잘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종근이 좀 큰 것을 이렇게 캐다가 심으면 좀 잘 자라는 것입니다.
취나물밥, 이렇게 취나물을 물에 불려놨다가 이렇게 마늘하고 쫑쫑쫑 썰어 마늘하고 생강, 맛소금 조금 넣고 이렇게 참기름 조금 넣고 무쳐 두었다가 밥 위에 얹어서 밥을 하면 맛있는 취나물밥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은 이렇게 취나물 밥을 하여 먹어보겠습니다. 취나물밥 겨울에 해 먹어도 맛있겠는데 이 가을의 취나물밥도 괜찮을 듯 하지요. 이렇게 약간 간을 하고 마늘로 무쳐 놓은 요 취나물을 여기 씻어 놓은 살에 얹어서 밥을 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게 그냥 뭐 이렇게 콩나물밥 하듯이 치사 누르면 맛있는 밥이 되는 것이지요. 요것은 2인분인데 취나물 좀 넉넉하게 넉넉하게 취나물을 준비했습니다. 나물밥, 나물맛으로 먹는 것이지요. 우와, 맛있는 냄새. 정말 우와, 이거 취나물밥 맛있는 냄새가 간장이랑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죠? 냄새 너무 좋아요. Good입니다. Good. 참치밥을 이렇게 했습니다. 참치, 가을에 종근심기를 하면 내년 봄에 먹을 수 있는 참치. 참치, 기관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참치는 기관지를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참치를 말려 두었다가 이렇게 겨울에 종종 나물밥을 해 먹어도 good이겠죠. 요 간장, 요거는 달래간장입니다. 가을 달래로 준비한 달래간장. 참치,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칼슘 성분이 풍부하여 뼈를 건강하게 하는 것이지요. 모든 나물 종류가 다 좋은 것이지만서도 참치 정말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이지요. 취나물을 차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차로 마시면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되고 감기에 물을 많이 마셔야 하는데, 감기 예방, 감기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심혈관 예방, 혈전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참치, 혈전이 생성되지 않도록 억제하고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낮추게 하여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고지혈증 예방에도 좋은 것이지요. 맛있게 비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참취나물 밥입니다. 진짜 맛있네요. 집간장이라서 좀 짭짤한 맛 받치는데 맛있어요. 와, 짱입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겨울이 기다려지는 참치 나물밥입니다. 오늘은 취나물 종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